이번에 소개할 애니는 개그 애니였으면 안 죽었을 텐데 공포 애니이기에 죽는 애니
ここまでならな。
続きあるんだ。
その続きってのがな。
어나더입니다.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이 이후에는 약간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기에 조금의 스포도 싫으신 분들은 뒤로 가기 혹은 창을 닫으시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또한 온전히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어나더는 2012년에 PA works에서 제작한 소설 원작 애니메이션입니다. 원작가는 아야츠지 유키토이며 일본에는 2009년에 출간하였고 한국에는 2011년에 출간하였습니다. 아야츠지 유키토가 어나더 외에 쓴 작품은 관 시리즈가 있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원작이 라이트 노벨이 아니라 추리소설이기에 추리소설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추리소설이라는 장르는 좀 더 세부적인 장르로 나눌 수가 있으며 나눌 경우 본격파와 사회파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본의 추리소설은 본격 추리소설, 사회파 추리소설, 신본격 신사회파 미스터리 순으로 발전해왔습니다. 그중 가장 고전적인 방식인 본격파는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추리소설입니다. 탐정 등 아마추어가 주인공 역할을 맡으며 주인공 및 주변 인물 vs 범인 진상이라는 대결 구도를 따르는 장르입니다. 셜록 홈즈 시리즈와 같은 시리즈도 이쪽에 가깝다고 할 수 있지만 독자에게 단서를 뿌려 범인을 추리하게 한 엘러리 퀸과 추리소설은 독자와 작가 간의 추리 싸움이라고 한 반 다인의 작품이 초창기의 본격 추리 소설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런 외국 소설의 영향을 받아 써진 일본 추리 소설이 그 유명한 에도가와 란포의 아케치 코고로 시리즈입니다. 하지만 이런 본격파는 비현실적이며 거의 트릭을 위주로 진행되는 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본격파와 반대되어서 나온 장르가 사회파 추리 소설입니다. 사회파 추리 소설은 현실 사회에 밀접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건을 푸는 사람들은 탐정 혹은 천재 같은 남들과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경찰과 같은 현실 사회에서 지극히 당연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사회파의 발전은 사회파 추리소설을 탄생시킨 마스모토 세이초를 시작으로 요코야마 히데오, 미야베 미유키 등 많은 작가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리얼리즘 사회파 추리소설이 발전됨에 따라 본격파 추리소설의 판이 축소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사회파 추리소설이 돈이 된다는 것을 안 출판사나 작가에 의해 퀄리티가 낮은 추리소설들이 우후죽순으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런 상황을 반전시킨 것이 신본격 추리소설의 등장입니다. 시마다 소지의 점성술 살인사건의 출간은 추리소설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왔습니다.
그 후 시마다 소지의 추천을 받은 어나더의 작가 아야츠지 유키토의 작품이 홍보되는 과정에서 사용된 신본격이라는 단어는 추리소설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냈습니다. 이후 아야츠지 유키토, 노리즈키 린타로, 아비코 다케마루, 우타노 쇼고, 아리스가와 아리스, 오리하라 이치, 키타무라 카오루 등의 작가는 신본격 1세대로 불리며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신본격 추리소설은 이후 두 추리 만화 명탐정 코난과 소년탐정 김전일으로 이어졌습니다. 물론 현재 와서는 사회파, 신본격파 구분 없이 두 장르를 모두 쓰는 작가가 많지만 아야츠지 유키토는 신본격 추리소설의 초기 작가이기도 하기에 설명했습니다. 물론 신본격 추리소설 작가임에도 정작 신본격 팬들은 그리 달갑게 보지 않는 듯 합니다만 하여튼 아야츠지 유키토의 작품은 호러, 미스터리 분위기가 매우 짙습니다. 어나더 또한 호러, 미스터리 분위기가 짙으며 본래 추리소설에는 사건이 일어나면 그 사건을 일으킨 범인이 존재하는 것이 맞지만 어나더는 그러지 않습니다. 어나더의 경우 인간이 아닌 존재를 내세워 사건을 일으킨 자를 쫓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이 일어나게 된 계기 쫓는 것에 가깝습니다. 작가가 그래서만 효과가 나타나는 서술 트릭을 자주 사용하며 이것을 영상화로 옮기지 못하기 때문에 아야츠지 유키토의 필모를 보면 유명한 작품은 많으나 영상화가 된 작품은 어나더를 제외하면 없습니다. 그런 어나더 또한 애니화되면서 많은 서술 트릭이 사라졌습니다. 덕분에 애니만 볼 경우 제대로 된 추리를 할 수 없는 부분 또한 존재합니다. 스토리를 설명하기 앞서 이 뒤로는 잔인한 장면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잔인하거나 무서운 장면은 안 사용하려고 했지만 사용된 부분이 있기에 비위가 많이 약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닫아주시기 바랍니다. 작품의 시작은 26년 전에 있었던 일을 설명하는 것과 함께 시작됩니다.
美咲って知ってるか？ 3年3組の美咲。
3組にそんな人いたっけ？
26年前の話だ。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미사키라는 1학년부터 인기가 많았던 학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3학년이 되고 얼마 안 돼 어떤 사건에 의해 목숨을 잃었습니다. 다른 학생들은 그의 죽음에 슬퍼하고 한 학생이 슬픔에서 벗어나기 위해 미사키의 책상을 가리키며 미사키는 저기에 있다고 합니다. 그의 말에 모든 학생들은 수긍하고 선생님들도 학생들의 행동에 맞춰 미사키가 존재하는 것처럼 생활했습니다. 심지어 졸업식에도 교장의 도움으로 미사키의 자리가 존재했다고 합니다. 그런 학교에 사카키바라 코이치라는 소년이 전학을 옵니다. 그는 기흉이 생겨 별수 없이 외가가 있는 시골로 전학을 온 것입니다. 입원하고 있던 병원 엘리베이터에서 한 소녀를 만납니다.
君って読北の生徒？
소녀는 사카키바라가 전학을 갈 예정인 교복을 입고 있었고
地下2階に何か用事が？
そう。
だけど地下2階って。
届け物があるの。待ってるから。かわいそうな私の半身がそこで。
그녀는 영안실에서 내려서 그대로 사라집니다. 다음날 학교에서는 평범한 일상이 지속됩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반 친구들은 사카키바라한테 무언가를 계속 숨기려고 하고 있었고
昼休み、風見くんや勅使河原くんと一緒にいましたよね。
うん。
何か聞きました。
校内の案内してもらったけど。
それだけ？
うん。
그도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美咲さんは？
하지만 물어볼 때마다 친구들은 의도적으로 그의 말을 회피했습니다. 체육 시간 때 수업을 듣지 못하고 쉬고 있던 도중 수업을 듣지 않고 사라진 병원에서 만난 소녀를 찾아 학교 옥상으로 올라갑니다. 이 소녀의 이름은 미사키 메이로 그녀는 이 학교, 특히 3학년 3반은 죽음에 가깝다고 합니다.
私には近寄らない方がいい。話すのも、もうやめた方がいい。
또한 그녀의 말로는 자신과 아는 척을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거라고 합니다. 사카키바라는 이후 집에서 같은 학교에 다녔던 이모한테 사건에 대해서 물어보지만
知ってるんですね、玲子さんは。
いろんな尾ひれがつくものだからね、そういう話って。光一くんはあんまり気にしない方がいいんじゃないかな。物事には知るタイミングっていうのがあるから。
역시 질문을 회피합니다. 결국 그나마 자신에게 이것저것 알려준 미사키에게 물어보지만 그녀는
転校してきてからずっと気になってるんだけど、どうして君を。
いないものだから。
오히려 다른 답을 줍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녀를 인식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녀가 존재하지 않는 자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둘이서 이야기하던 도중 한 선생님이 반장을 불렀고 반장은 무슨 일이 생겼는지 급히 돌아가다가 계단에서 미끄러져 작중 첫 죽임을 당합니다. 위의 내용은 1화에서 3화까지 내용을 큰 틀에서 설명한 내용입니다. 이 작품의 배경은 1998년이기에 현재에 와서는 너무나 당연한 핸드폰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또한 이 작품은 일단 좀 많이 잔인합니다. 정말 각종 방법으로 사람이 죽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임팩트가 있는 장면은 역시 3화의 우산 장면입니다.
또한 원작 소설이 위에서 말했다시피 글로 봐야 하는 서술 트릭으로 되어 있어서 많은 부분이 생략되었습니다. 덕분에 원작과는 다르게 쉽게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물론 단서를 아예 안 주지는 않지만 2회차에 알아차릴 가능성이 높은 단서가 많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의 급전개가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PA 워크스의 수월한 작화와 어둡고 음침한 BGM의 조합이 으스스한 공포물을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원작의 스토리에 살을 더해 좋은 떡밥 회수를 보여주었습니다. 일부의 캐릭터들은 원작과는 다른 스토리를 가지게 되었으며 이 스토리가 애니의 퀄리티를 올려주었습니다. 참고로 이 작품에는 소설과 애니 외에도 만화랑 실사 영화가 있습니다. 실사 영화는 망했으니 무시하고 소설, 애니, 만화에서 죽는 학생들이 미묘하게 다릅니다. 애니에서 산 학생이 소설에서는 죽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OVA가 존재합니다. OVA는 애니메이션보다 과거의 시점입니다. 호러물과 추리물을 좋아하시는 분께는 재미있는 작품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일단 좀 잔혹하기 때문에 잔인한 것을 싫어하시는 분께는 추천을 못하겠습니다. 추리소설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소설을 읽고 애니를 보시는 것을 추천하겠습니다. 소설이 더 많은 단서를 제공하고 애니를 먼저 볼 경우 캐릭터들의 이미지가 굳기 때문에 그 전에 소설을 먼저 읽는 것을 추천합니다. 소설은 사카키바라 1인칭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애니보다 주인공의 감정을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あなたの名前は死を連想させるから。しかもただの死じゃない。学校が舞台の残酷で理不尽な死。
1화에서 미사키는 사카키바라한테 그의 이름은 죽음을 연상한다고 했습니다. 그것도 학교가 무대인 잔혹한 죽음이라고 하였습니다. 작품의 떡밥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도 존재합니다만 그 이유는 작중 배경으로부터 1년 전에 실제로 일본에서 사카키바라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은 당시 중학생이었던 아즈마 신이치로가 아동을 상대로 벌인 살인사건입니다. 총 2명이 사망하였고 3명이 부상당했습니다. 사카키바라 사건이라고 명칭이 붙은 이유는 아즈마 신이치로가 쪽지에 술 도깨비 장미라고 썼기 때문입니다. 술 도깨비 장미를 읽으면 사카키바라가 됩니다. 물론 주인공의 이름은 저렇게 쓰지 않고 이렇게 씁니다만.